안녕 여러분, 오늘은 어, 어, 파쿠르 제작 툴에서 오월 이십사일, 이번에 이십오일 오늘 업데이트 했지만 이십사일 버전 이전 버전에서 음, 이십사일 이후 버전으로 업데이트 할 때 어, 버전 업데이트 바뀐 어, 변경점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처럼 그냥 룰만 복사하면 안 되고요. 어, 자, 기존에 만들었었던 파쿠르 있죠? 자, 이렇게 기존에 만들었던 파쿠르 툴에서 어, 워크샵에 들어가면 자신이 만든 맵이 있을 거예요. 이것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하고 상단에 복사 눌렀죠? 복사를 하고 그리고 Alt Tab 아니면 윈도우 키를 눌러서 이렇게 바탕화면으로 가주세요. 그러면 바탕화면에서 이제 메모장을 하나 열 거야. 어, 메모장을 열어 가지고요. 자, 이렇게 메모장을 열어서 여기서 컨트롤 V를 눌러요. 눌렀죠? 그 다음 맨 위에 올라가면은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여기 서브루틴 써 있는 데까지 있죠. 어, 변수하고 서브루틴 이거를 지워주고 여기 룰, 룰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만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우클릭 복사 하고 다시 이제 오버워치로 접속을 합니다. 그리고 어, 최신 버전 불러오셔서 최신 버전 불러오신 거를 이렇게 룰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어, 자신의 어, 워크샵 어, 제작했었던 맵들을 어, 바, 어, 쉽게 붙여넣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걸 왜 이렇게 해야 하냐면 이번에 어, 이거 보시면은 이 맵을 만들 때 여기에 서브루틴에 이 목록들을 정리를 하면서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맵 룰 이름을 보기 편하게 만들어 놨죠. 네, 그래서 이 서브루틴을 제가 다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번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하시고 어, 자신의 이 맵 코드 바꾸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코드 이거 눌러서 여기 이거 바꿔주시고, 그리고 뭐 컬러라던가 뭐 그런 것들 바꾸실 분들은 다시 이제 지정을 해주셔야겠죠. 아무튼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이번 버전 에서는 하단에 이제 맵 설정 복사할 때 여기에 맵 룰들을 제가 임시 맵 룰들을 어, 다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이 워크샵을 오픈하실 때 조금 더 빨리 오픈이 되는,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저사양에서도 조금 더 열리는데 빨리 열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어, 오월 이십사일 이전 버전에서 이십오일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방법, 어, 이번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봬요. 안녕.